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. 전투를 준비하세요. 전군 출전!
적이 강할수록 나는 더 흥분되지.
아니, 만나서 나도 어떤 기분인지는 정말 잘 알겠는데 제발 나한테 의지 좀 하지마. 씨발. 부탁이야. 어? 아, 지들은 뭐 의지할 사람이다 있지.
두 발 달린 동물들은 일겁해서 싫어.
나는 맨날 보면은 모르는 사람들인데 내 기분은 어떻겠어, 씨발. 내가 여기서 캐리 못하면 게임 지는데 내 기분을 알까?
난 전투가 좋아.
게임 혼자 하는 것 같은 그 기분?
퍼스트 블러드!
7연패밖에 안 했어요? 더 하세요. 그 정도면 아직이야.
내가 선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정도는 슬럼프 아니야.
피처럼 붉은 해역이 바로 내 영토지.
이게 지금 아처가 둘이잖아. 그죠? 아처가 둘이고
마린 킬그로스
적이 강할수록 더 흥분되지.
어떻게 보면 라비엘이 지금 더 중요하거든? 그러니까 사렵기관 막아주고서
오해지.
라비한테 붙어주는 게 맞아요. 타는 니값 하는 걸 수도 있고.
두 발 달린 동물들은 일겁해서 싫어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아무래도 라비엘이 jungling이 너무 느리거든. 누구 한 명이 붙어 있어야 돼.
오, 저렇게 이제 카정 들어가가지고 뒤지는 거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로머 중에 이제 저런 거 존나.
누구도 날 지휘할 수 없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존나 근거 없이 들어가가지고 맨날 누구 꼭 한 명 부르거든요? 로머가 들어가면? 방금 탄이 바이를 불렀잖아.
피처럼 붉은 해역이 바로 내 영토지.
저런 식으로 꼭 누구 한 명 불러가지고 죽어 같이. 먹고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보통 솔랭에서 보면.
난 전투가 좋아. 광폭의 힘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라비엘 저 존나 불쌍하잖아. 혼자 게임하냐? 누가 봐주지도 않고 씨벌 거. 어휴, 리처는 계속 들어오는데. 불쌍해 죽겠네.
전력으로 간다. 적이 강할수록 나는 더 흥분되지.
개불쌍해 진짜. 왜 여기 있냐고 이 새끼야. 너는 도대체가 왜 위로 가라고 라비엘한테. 청개구리야 청개구리.
두 발 달린 동물들은 일겁해서 싫어.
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청개구리 메타.
더블 슬레이.
바로 겨드만 가야겠다.
피처럼 붉은 해역이 바로 내 영토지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진짜 미친듯이 온다.
누구도 날 지휘할 수 없어.
아, 불쌍해 씨방. 빼야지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봉인해제.
아, 짧아 짧아. 짧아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아, 짜증난다.
씨발.
적이 강할수록 나는 더
씨발.
적 워리어.
흥분되지.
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전투가 좋아.
간 다음에 성방 가야겠다.
피처럼 붉은 해역이 바로 내 영토지.
이거 레드 내가 먹어야 돼.
적이 사망했습니다. 적이 사망했습니다.
이거 합류하는 거는 나 어쩔 수 없고, 이거 내가 먹은 다음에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내가 먹을게, 친구야. 미안하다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두 발 달린 동물들은 비겁해서 싫어. 광폭의 힘.
아, 미친 챔프 보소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도 나왔고. 빼. 너무 가지 마, 좀. 씨발, 버터 거기 있잖아. 아, 말 뒤지게 안 듣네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이거 각 볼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슬레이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승의 고수는 없는 건가?
Triple slay.
내가 선봉이다. 적이 강할수록 난 더 흥분되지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저는 항상 이제 레드에 보답을 하거든. 이제 내가 합류를 해줘야 될 때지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전력으로 간다.
적이 사망했습니다. 적 더블 슬레이.
누가 죽으러 왔지?
블러드레이.
보답을 할 차례예요. 팀원들이 버텨줬으니까 포상을 내리도록 하겠다. 근데 이거는 그냥 대충 가도 될 것 같아.
난 전투가 좋아.
못 잡아 이제 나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아직도 영서가 안 나왔어요.
누구도 날 지휘할 수 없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 레전! 더블 슬레이.
왕폭의 힘!
적이 사망했습니다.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레전! 연속 킬 저지.
이거 그냥 혼마검 하나 정도는 가야겠다. 망했네.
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더 잘 죽이기 위해서, 더 아픈 싸대기를 날리기 위해 부갑 따위는 그냥 스킵.
이 전투는 내가 지배한다.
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.
내 짐승의 힘이 강력하구나.
안 간다니까? 이제 가고 있어. 지금 바네싱 영검 나왔어. 나왔죠 이제.
두 발 달린 동물들은 비겁해서 싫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전력으로 간다.
이제 나와가지고 좀 위험하긴 해.
적 더블 슬레이.
아 진짜 다 죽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Double slay.
적이 사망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흥분되지.
Triple slay. Quadra slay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, 딜량 보소. 42%. 나 진짜 킬그로스로 딜량 이렇게 많이 넘은 거 처음이야. 딜량 봐봐, 미쳤다, 씨. 와, 42% 킬그로스는 처음이네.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, and how careless we.